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오바댜 일 장을 무정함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합니다. 오바댜는 가장 짧은 선지서입니다. 한 장으로 구성된 오바댜는 야곱의 형제인 에서의 후손 에돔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지요. 오바댜 일 장 십오 절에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고려 정권 때 해동갑족이라는 아주 특별한 씨족들이 있었습니다. 흔히 사만갑족으로 불리면서 신라시대부터 넓은 토지와 재산을 가지고 넉넉하게 살아가던 정말 그 시대의 갑이었지요. 이 해동갑족들은 정치 역사의 가장자리로 비켜나서 나라와 백성들이 전란과 변란의 고통 속에서 신음할 때에도 저들은 그런 현실을 외면하고 자신들의 안락과 행복만을 즐겼습니다. 몽골 항쟁 때도 강화도에 틀어박혀서 글이나 쓰고 시를 읊었다고 하니 그것이 저들의 재산과 가문을 지키는 저들만의 처세술이었나 봅니다. 정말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산 드렁치기 얽혀진들 어떠하리였지요. 오늘 오바댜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저들이 행한 대로 갚아주겠다는 에돔의 죄는 바로 그런 죄였습니다. 강 건너 불구경이랄까요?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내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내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한 날에 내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에돔은 유다가 침략을 받을 때에 오히려 저들의 고통을 즐기고 필요하면 그 상황을 틈타서 약탈까지 일삼았습니다. 자신들은 안전한 바위 틈에 거하면서 교만한 마음으로 타인의 불행이나 즐기며 그런 기회를 이용해서 오히려 이득을 챙기는 남의 아픔과 고통에 무관심한 사람들은 해동갑족이나 에돔 족속 같은 사람들이지요. 일 장 삼 절과 사 절에 너 마음이, 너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세계 제칠 대 불가사의에 해당되는 요르단 남부에 위치한 거대한 바위 요새 페트라는 바로 에돔 족속들이 거주하는 곳으로 보여집니다. 그 입구가 협소한 바위로 되어 있어서 외적의 공격을 막아내기 쉬운 천혜의 요새였지요. 저들은 바위 틈에 숨어서 교만한 마음으로 자신들의 안전을 자랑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저들의 교만과 타인의 고통에 대한 무관심 그리고 방관자적 태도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었습니다. 저들이 외세의 침략을 당할 때 아무도 저들을, 저들의 고난과 위기에서 저들을 도와주지 않을 것입니다. 저들이 행한 대로 모든 것을 되돌려 받을 것이, 것이었지요. 이것이 오바댜의 예언이었습니다. 구호봉사라는 책 오십삼 페이지에 이런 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을 그대의 모본으로 삼으라. 그분은 끊임없이 두루다니며 주린 자를 먹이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착한 일을 하셨다. 동정을 얻기 위하여 그분께 나온 자는 한 사람도 실망당하지 아니하셨다. 그분의 부드럽고 동정 깊은 사랑은 우리의 이기심과 무정함을 견책한다. 형제의 고통에 무관심한 사람, 회중들 바위 틈에 숨어서 자신만의 종교생활에만 만족하고 어떤 희생과 봉사에도 관심을 나타내지 않는 자들은 영락없는 에돔 족속입니다. 교회가 힘들고 어렵고 모두가 아파서 힘들어하는데 팔짱을 끼고 자기 복만 챙기려 하는 해동갑족 같은 사람들은 저들이 행한 대로 돌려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라는 것을 마침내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우리의 모든 책임과 의무에서 면제되는 것이 아님을 이 아침 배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정한 사람이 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타인의 고난과 아픔을 별것 아닌 것처럼 취급하지 않도록 남의 아픔에 예민한 그런 깨어있는 양심이 되게 해주십시오. 작고 사소한 것에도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깨끗한 마음 주시기를 기도드리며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